네, 안녕하세요. 우리옥션의 이성용 대표입니다. 이번에 그 서울에서 토크 콘서트를 마치고 이제 처음으로 동영상 강의를 이제 또 많이 촬영하고 있는데, 오늘의 주제는 그거예요. 특수권리인데 껍데기만 있는 특수권리요. 우리가 특수권리 굉장히 무서워하잖아요. 실력이 없어서, 내공이 없어서 투자를 못하는 경우도 있고, 진짜로 특수권리는 특수권리인데 어떤 고수가 낙찰을 받아도 절대로 해결할 수 없는 위험한 권리가 있다고요. 그런 물건들을 골라낼 수 있는 능력이 없고, 또 골라낼 수 있는 것을 공부했어도 내가 경험이 없다 보니까 특수권리에 도전을 못한단 말이에요. 우리가 왜 특수권리에 도전을 해야 되죠? 일반 물건들 낙찰가가 너무 높아지고 낙찰을 받아도 수익률 측면에서 의미가 없는 거죠. 그래서 특수권리를 하려고 자꾸만 공부를 하는데, 특수권리 투자를 하면 좋아요. 왜? 낙찰가가 굉장히 낮거든요. 절반의 낙찰을 받아서 원래의 가격에 해결을 해서 원래의 가격에 팔아버리면 자본 수익이 두 배로 남는 거잖아요. 그래서 공부를 한단 말이죠. 이런 특수권리 중에서 초보자분들도 쪼이지 말고 그냥 들어가셔, 그냥 들어가셔도 되는 물건들이 있어요. 그거를 제가 오늘 가르쳐 드릴게요. 자, 예를 들어 가지고 음, 오억짜리 어, 단독주택이 나왔다고 보자고요. 그러면은 이 토지와 건물이 함께 나왔겠죠? 토지와 건물이 일체로 경매로 나왔어요. 그래서 아, 이거 단독주택 보니까 내가 전원주택 겸 전원생활을 할 겸 이걸 낙찰받아서 내가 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나서 권리 분석을 한단 말이죠. 권리 분석을 해보니까 첫 번째 가등기가 있어요. 그 다음에 근저당권이 있다. 그리고 뭐 압류가 들어와 있는 거예요. 압류가. 자, 근저당권이 뭐예요? 돈을 빌리고 나서 금전소비대차 계약이라 그러죠. 돈을 빌리고 나서 이 부동산을 담보로, 담보로 잡아놓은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돈을 안 갚았을 때 이 근저당권의, 근저당권이란 이 물건을 실현해서 경매 진행해서 내 채권을 회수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근저당권을 설정해 놓는 거라고요. 근저당권에 대한 개념은 나중에 따로 조금 더 공부하시고, 그 다음에 압류가 있어요. 그리고 맨 앞에 가등기가 있다. 여기서 초보자분들이 권리 분석해 보시면 바로 답 나오죠. 말소 기준 권리가 뭐예요? 근저당권이죠. 그러면 이 근저당권을 기준으로 해서 후순위 권리는 그게 무엇이든 소멸해버리는 게 원칙이에요. 낙찰받고 나서 나한테 인수조건이 안 되는 거죠. 그런데 그러면 반대로 이 근저당권, 이 말소 기준 권리보다 앞서는 권리는요.
말소가 되지 않아요. 특수권리인 거예요. 특수한 권리가 있는 거예요. 선순위 권리라고 그러죠. 선순위 권리. 자, 가등기 말고는 또 뭐가 있을 수 있을까요? 가처분, 가처분. 가등기는요, 뭐냐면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을 순위를 보존해 두는 거예요. 나중에 내가 미래에 지금 당장, <clears throat> 지금 당장 잔금 낼 돈은 없는데 현재 내가 꼭 이거를 내가 찜해놨으니까 내가 나중에 너한테 이 부동산을 사올 거야. 그러니까 내 순위 좀 보존하자. 그러니까 진짜 등기가 아니고 가등기를 해두었다가 나중에 가등기에 의한 본등기를 해버리는 거라고요. 본등기를 해올 수 있는 권리예요. 순위가 보존되는 거죠. 자, 그럼 가등기다. 그리고 말소되지 않았다. 그리고 내가 낙찰받았어요. 근데 갑자기 이 가등기권자가 가등기에 의한 본등기를 해버리면 난 휴지되잖아요. 그래서 가등기가 무서운 거예요. 자, 두 번째 가처분은 뭐예요? 채권은요, 채권이 뭐죠? 특정 상대방에게 내가 어떤 요구할 수 있는 권리를 갖고 있는 거예요. 채무자는요, 특정 상대방에 대해서 어떤 것을 이행해야 될 의무를 갖고 있는 것을 채무자라고 불러요. 그게 채권자와 채무자의 정석 개념이에요. 근데 채권에는 비금전 채권과 금전 채권이 있다? 금전 채권은 뭐예요? 돈을 요구하는 거고, 비금전 채권은 돈이 아닌 뭔가를 요구하는 건데, 가처분은 비금전 채권일 때 해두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결혼하신 분은 잘 들어보세요. 특히 여성분들 이혼을 하는 거예요. 남편이 바람폈어. 그러면은 이혼 소송을 하면서 뭐를 하죠? 남편의 재산에 가처분을 해두는데 재산 분할 청구권을 채권 이유로 해서 가처분을 해둔단 말이에요. 왜? 재산 분할 청구권은 비금전 채권이니까 재산을 분할하자는 청구잖아요. 그 권리, 권리 주장을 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가처분을 해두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또 낙찰받았어. 근데 가처분을 해둔 사람이 판결에서 승소했다? 그리고 이 재산을 이제 가지고 와야 돼. 승소했으니까. 그럼 여러분들 또 휴지되는 거예요. 그래서 선순위 권리가 어떤 것이 있는지 우리는 정확하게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어떤 게 껍데기냐고요? 자, 보세요. 가등기권자가, 가등기권자가 예를 들어서 A예요. 근저당권자가 B예요. 압류, 압류권자가 C예요. 그런데 이 건물의 현재 채무자이면서 소유자인 이 토지와 건물의 주인도 A다? 이거 무슨 뜻이에요? 무슨 뜻이죠? 가등기와 가처분을 두고서 잘 들어봐, 잘 들어보세요. 가등기, 가처분 이게 전부 다 한 번 쏘면 한 번 빵 하고 쏘면은 더 이상 총알을 채울 수 없고 버려야 되는 일회용 총이에요. 한번 총을 쏘고 나면은 더 이상 이 총은 껍데기예요. 의미가 없는 거죠. 버려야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가등기권자가 A인데 현재의 소유자도 A라는 뜻은 뭐예요? 가등기에 의한 본등기를 해서 총을 빵 쏴서 이미 내가 소유자가 되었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경매에 넘어왔다는 소리잖아요. 맞죠? 그러면은 이제 이건 일회용 총이고 총을 한번 쐈으니까 이 총은 지금 껍데기예요? 껍데기 아니에요? 쓰레기잖아요. 그러니까 낙찰받고 말소 청구하면은 말소 청구를 해서 말소시켜버릴 수가 있어요. 자, 가처분도 마찬가지예요. 이미 지금 가처분권자가 현 소유자다? 그럼 가처분도 총을 한번 빵 쏴서 이미 쓰레기총이 된 거예요. 일회용 총이니까. 그러면은 이것도 껍데기잖아요. <clears throat> 이해되시죠? 이런, 이런 어떤 이제 선순위 권리들은 여러분들이 그냥 무시하고 들어가셔도 돼요. 백 퍼센트 안전해요. 무슨 뜻인지 이해되셨죠? 완전히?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우와, 고급 정보다 하실 거예요? 이거 웬만 어느 정도 공부한 사람들은요 다 알아요. 그래서 낙찰가가 그렇게 낮게 안 된다고요. 일반 물건처럼 낙찰이 돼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초보자라면은 일반 물건처럼 낙찰이 돼도 알 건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내가 저 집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 가등기, 이 껍데기 가등기 보고 한번 총을 쏴서 쓰레기가 된 권리를 보고서 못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일반 물건이라 하더라도. 그래서 가르쳐 드린 거고요. <clears throat> 이 껍데기 권리 중에서 총을 아직 쏘지 않았는데 껍데기인 것들이 있어요. 이거는 돈을 벌 수가 있어요. 첫 번째 뭐냐면은 소멸시효. 소멸시효 문제인데요. 이 소멸시효는 뭔, 뭘 얘기하냐면 채권의 소멸시효를 얘기하는 거예요. 무슨 뜻이냐면요. <clears throat> 법은요, 권리 위에 잠자는 자를 보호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 채권이 생긴 때로부터 삼 년, 그리고 오 년, 그리고 십 년, 채권마다 삼 년, 오 년, 십 년의 기간이 지나도록 내 권리 행사를, 가지고 있는 권리를 행사하지 않았으면 그 권리는 더 이상 효력이 없게 돼요. 말소 대상인 거죠. 종을 너무 안 쏴도요, 쓰레기가 되는 거예요. 기계도 너무 안 쓰면은 고장나서 갖다 버려야 되죠. 좀 말이 이상한가? 예, 그런 것처럼 채권의 소멸시효가 있는데 가등기만 가지고 얘기해 볼게요.
가등기는요, 십 년의 기간 동안에 가등기에 의한 본등기 혹은 이 가등기에 의한 권리행사를 하지 않는 이상은 십 년이 권리행사를 하지 않고 십 년이 지나면 가등기는 껍데기가 돼요. 그냥 말소 대상, 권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금 이 내용이 제가 지금 얘기하니까 굉장히 쉽죠? 논리가. 근데 어떤 그 변호사 책에 보면은 일 급 비밀이라고 해갖고 이렇게 나중에 이렇게, 이렇게 뒤에다 보면은 이 내용을 일 급 비밀이라고 적어놨어요. 십 년이 지났다. 가등기의 원인이 생긴 때로부터 십 년이 지나면은 껍데기 가등기고 그 권리는 더 이상 효력이 없으니까 낙찰받고 말소시키면 돼. 특수권리지만 무서워 두려워하지 마. 들어가. 해놓고 해놔, 그 책의 맨 뒤에 적어놨단 말이에요. 진짜? 진짜 백 퍼센트 안전해요? 그 사람의 책이기 때문에 이 정도 수위까지만 조절하자 해서 적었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다만 수위 조절은 좋은데요. 그 수위를 듣고 읽는 독자가 아니면 공부를 하는 사람이 다쳐서는 안 되잖아요. 최소한. 그쵸? 그건 수위의 문제가 아니죠. 수위를 낮추면 낮춘 상태에서 안전하게 수익을 볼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말이죠. 여러분들이 이, 만약 그 일 급 비밀을 보고 그대로 따라하면 큰코 다친다? 왜냐면요. 이, 소, 이 채권의 소멸시효 십 년이 지났다 하더라도요. 잘 들어보세요. 소멸시효의 중단 사유가 있다면 무슨 뜻 같아요? 소멸시효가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진행이 되다가 오 년째 소멸시효의 중단 사유가 생겼어요. 그럼 이때로부터 다시 일 년째 지나가는 거잖아요. 일 년, 일 년, 이 년, 삼 년 시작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오 년째 소멸시효 중단이 됐으면은 현재 딱 가등기가 된 지가 십 년이 지났더라도 현재 십 년은 오 년째란 말이에요. 소멸시효가 진행되고 있는 중이란 말이에요. 아직. 그쵸, 그쵸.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자, 이렇게 무서운, 무서운 권리란 말이에요. 사실 소멸시효 무조건 십 년 지났다고 해갖고 들어갔다? 정말 큰 거 다칩니다. 어떻게 소멸시효의 중단 사유를 확인할까요, 여러분? 첫 번째는요, 이 가등기의 권리자로서 어떤 뭐 본등기를 해줘라, 아니면 이제 그런 것과 같이 이제 이행의 청구를 했을 때예요. 두 번째는요, 현 이 부동산에 이 가등기권자가 압류, 아니면 뭐 가압류, 가처분을 해뒀을 때 소멸시효는 중단되고 다시 일 일부터 시작돼요. 무슨 뜻인지 아셨죠? 그런데 말이죠. 압류나 가압류나 가처분은 여러분들이 배웠으니까 그냥 등기부 보면 알 수 있다? 이 가등기 한 사람들이 뒤에 뭐 압류를 했어요. 그럼 알 수 있잖아요. 그쵸? 어, 그러면 이때로부터 소멸시효는 다시 일 일부터 진행된 거니까 현재 십 년 차라 하더라도 십 년 차가 아니구나.
이렇게 계산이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말이죠, 이건 어떻게 할 건데? 이행의 청구. 예를 들어서요, 가등기권자가요, 소유자를 찾아가가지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야, 가등기 본등기 해줘야지. 협조 좀 해봐, 빨리. 서류 갖고 와. 그런데 얘가, 이 건물, 이 소유자가 아, 싫어. 나 너한테 팔기 싫어졌거든. 이랬어요. 그러면은 가등기권자가 권리 위에 잠, 잠을 자다가 깨어나서 청구한 거잖아요. 본등기 해달라고. 그럼 그때로부터 다시 소멸시효는 일 일부터 시작되는 건데, 이걸 어떻게 알 건데요, 여러분들이? 현장 조사를 통해서. 서류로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맞나요? 어떤, 어떻게 제가 논리를 정리해드리냐면 답을 가르쳐 드릴게요. 이행의 청구를 한 때로부터 육 개월 내에 소송을 제기해야 이행의 청구로서 효력이 인정됩니다. 그러면은 소송을, 소송을 청구했는지 확인해보면 답이 나오겠죠. 그쵸, 그쵸. 그래서 최소한 이행의 청구가 있었는가, 이행의 청구를 한 때로부터 육 개월 내에 소송을 제기해야 되니까 소를 제기 안 했으면 이행의 청구를 했다 하더라도 효력이 없는 것이고, 압류나 가압류 가처분을 이 가등기권자가 해뒀더라면 소멸시효는 중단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쵸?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이 두 가지를 전부 다 따져보고, 아, 소멸시효가 십 년이 지났으니까 문제가 없구나, 낙찰받고 말소 청구해서 말소시켜버리면 끝이구나, 이렇게 답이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거와 관련된 얘기를 전혀 하지 않고 그냥 십 년이 지났으면 가등기는 껍데기니까 들어가라. 어떻게 생각돼요? 아니잖아요, 이건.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등기 소멸시효에 의한 이전, 이런 이제 특수권리도 들어갈 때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를 따져보고 들어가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무슨 말인지 아, 아셨죠? 그리고 이런 소멸시효 물건들은 좀 싸게 낙찰을 받을 수가 있어요. 왜냐면 이거는 이제 특수 권리처럼 보장된 일반 물건은 아니에요. 특수 물, 특수 물건 맞아요. 그러니까 따져보고 들어가시도록 하시고요. 아까 말씀드린 거, 건물의 이 부동산의 소유자와 가등기를 한 사람, 아니면 가처분을 한 사람, 이 선순위 권리자가 명의인이 동명이인이라면, 아니 동명이인이면 안 되죠. 진짜로 같은 사람이라면은 총을 한번 쏜 거기 때문에 이거는 껍데기다. 일회용 총을 쏜 거예요. 이제 쓰레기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무시하고 들어가도 된다. 다만 싸게는 못 받는다. 하지만 소멸시효가 지나서 가등기가 더 이상 이제 권리의 효력이 없게 됐을 때는 이걸 따져서 들어가는 것은 조금 더 저가의 낙찰을 받을 수 있다. 단 따져봐야 될 건 있다. 뭐? 소멸시효의 중단사유. 이해되셨죠? 네, 이렇게 해서 가등기 관련된 강의 간단하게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어, 제가 어저께 과음을 했더니 <laughs> 목소리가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조금 강의를 듣는 도중에 조금 버벅거리거나 두서가 조금 없이 저 혼자 말만 하는, 해서 이제 조금 이해가 어려웠던 부분들이 있으시면은 다시 한번 돌려보시면서 이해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옥션 이성용 대표였고요. 저 이제 부동산의 신이라는 마지막 완결판 책 내신 거 아시죠? 꼭 사서 보세요. 정말 고생 많이 하면서 썼습니다. 여러분들 만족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지금까지 이성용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옥션입니다.
십 년의 기간이 지나도록 내 권리 행사를 가지고 있는 권리를 행사하지 않았으면 그 권리는 더 이상 효력이 없게 돼요. 말소 대상인 거죠. 종을 너무 안 싸도요 쓰레기가 되는 거예요. 기계도 너무 안 쓰면은 고장나서 갖다 버려야 되죠. 좀 말이 이상한가? 예, 그런 것처럼 채권의 소멸시효가 있는데 가등기만 가지고 얘기해 볼게요. 가등기는요 십 년의 기간 동안에 가등기에 의한 본등기 혹은 이 가등기에 의한 권리 행사를 하지 않는 이상은 십 년이 권리 행사를 하지 않고 십 년이 지나면 가등기는 껍데기가 돼요. 그냥 말소 대상, 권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금 이 내용이 제가 지금 얘기하니까 굉장히 쉽죠? 논리가. 근데 어떤 그 변호사 책에 보면은 일 급 비밀이라고 해갖고 이렇게 나중에 이렇게, 이렇게 뒤에다 보면은 이 내용을 일 급 비밀이라고 적어놨어요. 십 년이 지났다. 가등기의 원인이 생긴 때로부터 십 년이 지나면은 껍데기 가등기고 그 권리는 더 이상 효력이 없으니까 낙찰받고 말소시키면 돼. 특수권리지만 무서워 두려워하지 마. 들어가. 해놓고 해놨, 그 책의 맨 뒤에 적어놨단 말이에요. 진짜? 진짜 백 퍼센트 안전해요? 그 사람의 책이기 때문에 이 정도 수위까지만 조절하자 해서 적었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다만 수위 조절은 좋은데요. 그 수위를 듣고 읽는 독자가 아니면 공부를 하는 사람이 다쳐서는 안 되잖아요. 최소한. 그쵸? 그건 수위의 문제가 아니죠. 수위를 낮추면 낮춘 상태에서 안전하게 수익을 볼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말이죠. 여러분들이 이, 만약 그 일 급 비밀을 보고 그대로 따라하면 큰 코 다친다? 왜냐면요. 이, 소, 이 채권의 소멸시효 십 년이 지났다 하더라도요. 잘 들어보세요. 소멸시효의 중단 사유가 있다면 무슨 뜻 같아요? 소멸시효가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진행이 되다가 오 년째 소멸시효의 중단 사유가 생겼어요. 그럼 이때로부터 다시 일 년째 지나가는 거잖아요. 일 년, 일 년, 이 년, 삼 년 시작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오 년째 소멸시효 중단이 됐으면은 현재 딱 가등기가 된 지가 십 년 지났더라도 현재 십 년은 오 년째란 말이에요. 소멸시효가 진행되고 있는 중이란 말이에요. 아직. 그쵸, 그쵸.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자, 이렇게 무서운, 무서운 권리란 말이에요. 사실 소멸시효 무조건 십 년 지났다고 해갖고 들어갔다? 정말 큰 거 다칩니다. 어떻게 소멸시효의 중단 사유를 확인할까요, 여러분? 첫 번째는요, 이 가등기의 권리자로서 어떤 뭐 본등기를 해줘라, 아니면 이제 그런 것과 같이 이제 이행의 청구를 했을 때예요. 두 번째는요, 현 이 부동산에 이 가등기권자가 압류, 아니면 뭐 가압류, 가처분을 해뒀을 때 소멸시효는 중단되고 다시 일 일부터 시작돼요. 무슨 뜻인지 아셨죠? 그런데 말이죠, 압류나 가압류나 가처분은 여러분들이 배웠으니까 그냥 등기부 보면 알 수 있다? 이 가등기 한 사람들이 뒤에 뭐 압류를 했어요. 그럼 알 수 있잖아요. 그쵸? 어, 그러면 이때로부터 소멸시효는 다시 일 일부터 진행된 거니까 현재 십 년차라 하더라도 십 년차가 아니구나. 이렇게 계산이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말이죠, 이건 어떻게 할 건데? 이행의 청구. 예를 들어서요, 가등기권자가요, 소유자를 찾아가가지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야, 가등기 본등기 해줘야지. 협조 좀 해봐, 빨리. 서류 갖고 와. 그런데 얘가, 이 건물, 이 소유자가 싫어. 나 너한테 팔기 싫어졌거든. 이랬어요. 그러면은 가등기권자가 권리 위에 잠, 잠을 자다가 깨어나서 청구한 거잖아요. 본등기 해달라고. 그럼 그때로부터 다시 소멸시효는 일 일부터 시작되는 건데, 이걸 어떻게 알 건데요, 여러분들이? 현장 조사를 통해서. 서류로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맞나요? 어떤, 어떻게 제가 논리를 정리해드리냐면 답을 가르쳐 드릴게요. 이행의 청구를 한 때로부터 육 개월 내에 소송을 제기해야 이행의 청구로서 효력이 인정됩니다. 그러면은 소송을, 소송을 청구했는지 확인해보면 답이 나오겠죠. 그쵸, 그쵸. 그래서 최소한 이행의 청구가 있었는가, 이행의 청구를 한 때로부터 육 개월 내에 소송을 제기해야 되니까 소를 제기 안 했으면 이행의 청구를 했다 하더라도 효력이 없는 것이고, 압류나 가압류 가처분을 이 가등기권자가 해뒀더라면 소멸시효는 중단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쵸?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이 두 가지를 전부 다 따져보고, 아, 소멸시효가 십 년이 지났으니까 문제가 없구나. 낙찰받고 말소 청구해서 말소시켜버리면 끝이구나. 이렇게 답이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거와 관련된 얘기를 전혀 하지 않고 그냥 십 년이 지났으면 가등기는 껍데기니까 들어가라. 어떻게 생각돼요?
아니잖아요, 이건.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등기 소멸시효에 의한 이전, 이런 이제 특수권리도 소멸해버리는 게 원칙이에요. 낙찰받고 나서 나한테 인수조건이 안 되는 거죠. 그런데 그러면 반대로 이 근저당권, 이 말소 기준 권리보다 앞서는 권리는요, 말소가 되지 않아요. 특수권리인 거예요. 특수한 권리가 있는 거예요. 선순위 권리라고 그러죠. 선순위 권리. 자, 가등기 말고는 또 뭐가 있을 수 있을까요? 가처분, 가처분. 가등기는요, 뭐냐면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을 순위를 보존해 두는 거예요. 나중에 내가 미래에 지금 당장 <clears throat> 지금 당장 잔금 낼 돈은 없는데 현재 내가 꼭 이거를 내가 찜해놨으니까 내가 나중에 너한테 이 부동산을 사올 거야. 그러니까 내 순위 좀 보존하자. 그러니까 진짜 등기가 아니고 가등기를 해두었다가 나중에 가등기에 의한 본등기를 해버리는 거라고요. 본등기를 해올 수 있는 권리예요. 순위가 보존되는 거죠. 자, 그럼 가등기다. 그리고 말소되지 않았다. 그리고 내가 낙찰받았어요. 근데 갑자기 이 가등기권자가 가등기에 의한 본등기를 해버리면 난 휴지되잖아요. 그래서 가등기가 무서운 거예요. 자, 두 번째 가처분은 뭐예요? 채권은요, 채권이 뭐죠? 특정 상대방에게 내가 어떤 요구할 수 있는 권리를 갖고 있는 거예요. 채무자는요, 특정 상대방에 대해서 어떤 것을 이행해야 될 의무를 갖고 있는 것을 채무자라고 불러요. 그게 채권자, 채무자의 정석 개념이에요. 근데 채권에는 비금전 채권과 금전 채권이 있다? 금전 채권은 뭐예요? 돈을 요구하는 거고, 비금전 채권은 돈이 아닌 뭔가를 요구하는 건데, 가처분은 비금전 채권일 때 해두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결혼하신 분은 잘 들어보세요. 특히 여성분들 이혼을 하는 거예요. 남편이 바람폈어. 그러면은 이혼 소송을 하면서 뭐를 하죠? 남편의 재산에 가처분을 해두는데 재산 분할 청구권을 채권 이유로 해서 가처분을 해둔단 말이에요. 왜? 재산 분할 청구권은 비금전 채권이니까 재산을 분할하자는 청구잖아요. 그 권리, 권리 주장을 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가처분을 해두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또 낙찰받았어. 근데 가처분을 해둔 사람이 판결에서 승소했다? 그리고 이 재산을 이제 가지고 와야 돼. 승소했으니까. 그럼 여러분들 또 휴지되는 거예요. 그래서 선순위 권리가 어떤 것이 있는지 우리는 정확하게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어떤 게 껍데기냐고요? 자, 보세요. 가등기권자가, 가등기권자가 예를 들어서 A예요. 근저당권자가 B예요. 압류, 압류권자가 C예요. 그런데 이 건물의 현재 채무자이면서 소유자인 이 토지와 건물의 주인도 A다? 이거 무슨 뜻이에요? 무슨 뜻이죠?
가등기와 가처분을 두고서 잘 들어봐, 잘 들어보세요. 가등기, 가처분 이게 전부 다 한 번 쏘면 한 번 빵 하고 쏘면은 더 이상 총알을 채울 수 없고 버려야 되는 일회용 총이에요. 한 번 총을 쏘고 나면은 더 이상 이 총은 껍데기예요. 의미가 없는 거죠. 버려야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가등기권자가 A인데 현재의 소유자도 A라는 뜻은 뭐예요? 가등기에 의한 본등기를 해서 총을 빵 쏴서 이미 내가 소유자가 되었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경매에 넘어왔다는 소리잖아요. 맞죠? 그러면은 이제 이건 일회용 총이고 총을 한번 쐈으니까 이 총은 지금 껍데기예요. 껍데기 아니에요. 쓰레기잖아요. 그러니까 낙찰받고 말소 청구하면은 말소 청구를 해서 말소시켜버릴 수가 있어요. 자, 가처분도 마찬가지예요. 이미 지금 가처분권자가 현 소유자다? 그럼 가처분도 총을 한번 빵 쏴서 이미 쓰레기총이 된 거예요. 일회용 총이니까. 그러면은 이것도 껍데기잖아요. <clears throat> 이해되시죠? 이런, 이런 어떤 이제 선순위 권리들은 여러분들이 그냥 무시하고 들어가셔도 돼요. 백 퍼센트 안전해요. 무슨 뜻인지 이해되셨죠? 완전히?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우와, 고급 정보다 하실 거예요? 이거 웬만 어느 정도 공부한 사람들은요 다 알아요. 그래서 낙찰가가 그렇게 낮게 안 된다고요. 일반 물건처럼 낙찰이 돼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초보자라면은 일반 물건처럼 낙찰이 돼도 알 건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내가 저 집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 가등기, 이 껍데기 가등기 보고 한번 총을 쏴서 쓰레기가 된 권리를 보고서 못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일반 물건이라 하더라도. 그래서 가르쳐 드린 거고요. <clears throat> 이 껍데기 권리 중에서 총을 아직 쏘지 않았는데 껍데기인 것들이 있어요. 이거는 돈을 벌 수가 있어요. 첫 번째 뭐냐면은 소멸시효. 소멸시효 문제인데요. 이 소멸시효는 뭔, 뭘 얘기하냐면 채권의 소멸시효를 얘기하는 거예요. 무슨 뜻이냐면요. <clears throat> 법은요, 권리 위에 잠자는 자를 보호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 채권이 생긴 때로부터 삼 년, 그리고 오 년, 그리고 십 년, 채권마다 삼 년, 오 년. 네, 안녕하세요. 우리 옥션의 이성용 대표입니다. 이번에 그 서울에서 토크 콘서트를 마치고 이제 처음으로 동영상 강의를 이제 또 많이 촬영하고 있는데, 오늘의 주제는 그거예요. 특수권리인데 껍데기만 있는 특수권리요. 우리가 특수권리 굉장히 무서워하잖아요. 실력이 없어서, 내공이 없어서 투자를 못하는 경우도 있고, 진짜로 특수권리는 특수권리인데 어떤 고수가 낙찰을 받아도 절대로 해결할 수 없는 위험한 권리가 있다고요.
그런 물건들을 골라낼 수 있는 능력이 없고 또 골라낼 수 있는 것을 공부했어도 내가 경험이 없다 보니까 특수권리에 도전을 못한단 말이에요. 우리가 왜 특수권리에 도전을 해야 되죠? 일반 물건들 낙찰가가 너무 높아지고 낙찰을 받아도 수익률 측면에서 의미가 없는 거죠. 그래서 특수권리를 하려고 자꾸만 공부를 하는데 특수권리 투자를 하면 좋아요. 왜? 낙찰가가 굉장히 낮거든요. 절반의 낙찰을 받아서 원래의 가격에 해결을 해서 원래의 가격에 팔아버리면 자본 수익이 두 배로 남는 거잖아요. 그래서 공부를 한단 말이죠. 이런 특수권리 중에서 초보자분들도 쪼이지 말고 그냥 들어가셔, 그냥 들어가셔도 되는 물건들이 있어요. 그거를 제가 오늘 가르쳐 드릴게요. 자, 예를 들어 가지고 음, 오억짜리 어, 단독주택이 나왔다고 보자고요. 그러면은 이 토지와 건물이 함께 나왔겠죠? 토지와 건물이 일체로 경매로 나왔어요. 그래서 아, 이거 단독주택 보니까 내가 전원주택 겸 전원생활을 할 겸 이걸 낙찰받아서 내가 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나서 권리 분석을 한단 말이죠. 권리 분석을 해보니까 첫 번째 가등기가 있어요. 그 다음에 근저당권이 있다. 그리고 뭐 압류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압류가. 자, 근저당권이 뭐예요? 돈을 빌리고 나서 금전소비대차 계약이라 그러죠. 돈을 빌리고 나서 이 부동산을 담보로, 담보로 잡아놓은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돈을 안 갚았을 때 이 근저당권의, 근저당권이란 이 물건을 실현해서 경매 진행해서 내 채권을 회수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근저당권을 설정해 놓는 거라고요. 근저당권에 대한 개념은 나중에 따로 조금 더 공부하시고, 그 다음에 압류가 있어요. 그리고 맨 앞에 가등기가 있다. 여기서 초보자분들이 권리 분석해 보시면 바로 답 나오죠. 말소 기준 권리가 뭐예요? 근저당권이죠. 그러면 이 근저당권을 기준으로 해서 후순위 권리는 그게 무엇이든